통장 잔고 영 원, 근데 돈은 당장 필요하다면 현금화 서비스로 바로 해결 가능합니다. 고정 댓글 바로 확인해보세요. 가장 쉽고 안전한 빠른 현금 티켓입니다.
신용점수가 낮으면 대출이 참 어렵습니다. 급하게 자금이 필요해도 은행 문턱은 높고 제이금융권은 금리가 너무 높죠. 저신용자 대출을 알아보다가도 까다로운 심사와 높은 이자 때문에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결국 가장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제일 이용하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. 이럴 때 현실적인 대안으로 주목받는 곳이 바로 빠른 현금 티켓입니다. 빠른 현금 티켓은 대출이 아닙니다. 이미 본인 명의 휴대폰이나 신용카드에 설정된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필요한 금액을 빠르고 안전하게 현금으로 확보할 수 있도록 돕는 현금화 전문 서비스입니다. 복잡한 서류 제출이나 소득 증빙이 필요 없고 신용조회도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신용등급이 낮거나 기존 대출이 있는 분들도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모든 절차는 백 퍼센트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상담 후 승인되면 최대 오 분 내로 입금이 완료됩니다. 빠른 현금 티켓은 특히 저신용자나 무직자, 프리랜서처럼 기존 금융권에서 외면받기 쉬운 분들에게 현실적인 해결책이 됩니다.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부담이 적고 필요한 금액만큼 합리적으로 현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용 내역과 절차가 투명하게 관리되어 처음 이용하는 분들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. 이십사 시간 상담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든 문의할 수 있으며 늦은 밤이나 주말에도 빠르게 상담을 받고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순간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돼 있습니다. 모든 고객 정보는 안전하게 암호화되어 보호되고 거래 내역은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복잡한 절차 없이 빠르고 확실한 현금 확보가 가능합니다. 저신용자 대출을 알아보다 지쳤다면 이제는 더 단순하고 현실적인 방법을 고려해보세요. 높은 이자 부담 없이 신용점수 하락 걱정 없이 오 분 내 입금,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, 필요한 순간에 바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용 방법과 자세한 절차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하세요. 급한 자금이 필요할 때 복잡한 대출 대신 빠른 현금 티켓으로 해결하세요. 신용이 낮아도 방법은 있습니다. 빠르고 안전한 현금 확보, 빠른 현금 티켓이 함께합니다.